설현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오! 형빈아, 이 사람이야.
그러면 바로 보고 아, 저 사람이다 해가지고 달려가가지고 저랑 만나실래요?
<laughs> Happy Easter! 행복한 부활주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laughs> 랜선 팀모임 우리 함께 만나게 됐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목사님 잘 지냈습니다.
네, 당분간 팀 모임은 오프라인으로 하기가 좀 힘들어서 저희들이 얼굴 이미 팔린 김에 <laughs> 네, 그래서 랜선 팀 모임 다시 준비해왔습니다.
계속 파면 좋죠. 네. <laughs>
이번 주는 아주 여러분들이 관심 가질 만한 주제를 가지고 들고 왔는데, 저는 문맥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아브라함이 이삭 그 이야기를 함께 나눴었는데, 이제 이삭이 어느덧 나이가 마흔이 되었습니다.
와.
아브라함이 생각하기에 이제 결혼할 때가 됐는데 결혼할 생각이 없는 거예요. 사람도 안 만나고 데이트도 안 하고. 그래서 <laughs> 전도사님은 나이가 어떻게?
아하. 저는 이제 서른입니다.
어, 집에서 혹시 그런 얘기 안 하세요?
아, 딱히 그런 얘기는 안 하세요.
결혼할 아, 다행히도. 그런 아브라함은 이제 아들의 결혼이 걱정돼서 아브라함의 종을 고향으로 보냅니다.
<laughs>
그래서 한 여인을 데려오라고, 신부감을 데려오라고 하는 본문이 이제 오늘의 본문입니다.
음.
오늘의 본문입니다.
그가 이르되 우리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오늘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사 내 주인 아브라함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성중 사람의 딸들이 물 기르러 나오겠사오니 내가 우물 곁에 서 있다가 한 소녀에게 이르기를 청하건대 너는 물동이를 기울여 나로 마시게 하라 하리니 그의 대답이 마시라, 내가 당신의 낙타에게도 마시게 하리라 하면 그는 주께서 주의 종 이삭을 위하여 정하신 자라. 이로 말미암아 주께서 내 주인에게 은혜 베푸심을 내가 알겠나이다. 말을 마치기도 전에 리브가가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나오니 그는 아브라함의 동생 나홀의 아내 밀가의 아들 브두엘의 소생이라.
아멘. 놀랍게도 아브라함의 종이 기도하는데 그 말을 마치기도 전에 신부감이 딱 나타납니다.
와, 진짜 신기해요.
와, 지난주에는 양을 딱 예비해 놓으시더니 오늘은 또 아내 신부감을 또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신부를. 하나님 최고. 목사님, 그러면 제 배우자도 예비해 놓으셨을까요?
아유, 그럼요. 하나님 이미 준비해 놓으셨죠.
아, 감사합니다.
아직 못 만나신 거예요?
네. 아, 못 만났네요.
<laughs> 너무 슬프게.
눈물이, 눈물이 흐릅니다, 그냥. 아.
<laughs> 그럼 연애는 해보셨어요?
연애, 연애 했었죠. 했었다가 이제 헤어졌습니다. <laughs> 예, 뭐.
기도하면서 어떻게 만나셨던 건가요?
이 사람이 결혼할 사람이 아니면 이 사람 만나지 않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고 만났던 사람이었습니다.
음. 음. 기도하고 만났는데 기도하고 헤어진 건가?
네. 그런 것 같네요. 인연이 아니었나 봐요.
<laughs>
아, 목사님, 근데 조금 고민이 있어요.
네네.
보면은 연애를 하기에 앞서서 두려움도 있고 헤어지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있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그냥 제 눈에 딱 볼 수 있는 사람을 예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뭐.
그러면 바로 보고 아, 저 사람이다 해가지고 달려가가지고 저랑 만나실래요?
<laughs> 답정너를 원하시는 거군요.
아, 그런 것 같네요. <laughs> 네.
<laughs> 혹시 그러면 전도사님이 이상형 있으신가요?
옛날에는 설현이 되게
오!
눈이 <laughs> 하늘에 있는데?
네, 눈이 하늘을 높 찔러요 그냥.
<laughs> 눈이 하늘에 있는데 설현이라니.
근데 네.
근데 전혀 예상 못했다.
<laughs> 근데 시간이 지나서 이상형이 바뀐 게 저는 그냥 저랑 취미가 맞고 그리고 하나님만 잘 이렇게 믿는 사람이 제 이상형입니다.
오, 오, 그런 사람이 있을까? <laughs> 그 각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배우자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니까요.
그 사람을 만나가는 과정이 누구에게나 있을 뿐, 그 어떤 사람에게는 짧고 어떤 사람에게는 길고 또 어떤 사람은 만남과 헤어짐이 반복되고 또 어떤 사람은 뭐 아예 만나보지도 못하지만, 그러나 그 과정을 분명히 거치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사람을 분명하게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과정. 음.
결혼한 사람들 이렇게 좀 물어봤었는데 그 과정이 어떤 과정을 거쳐냐, 다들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 대하여 열린 마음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서 짝을 주셨다, 이런 이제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
저도 마찬가지고요.
아, 하나님께 대한 열린 마음.
네, 뭔가 내 안에 있는 것들, 내 안에 있는 조건들을, 생각들을 좀 내려놓는 이런 것.
아, 그걸 내려놔요? 어, 쉽지 않은 것 같은데. 내가 원하는 배우자와 반대되는 사람을 나한테 소개시켜 주시면 어떡하나라는 <laughs> 그런 두려움도 있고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그 조건에 맞는 사람이든 맞지 않는 사람이든 하나님께 주신 짝을 가장 좋은 짝으로 생각하겠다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지.
음, 아, 믿음의 고백.
예, 또 남자들 가운데서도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
재정적으로 독립하지 못했을 때 어떤 갖는 그런 두려움, 불필요한 감정 소비는 싫다, 뭐 이런 두려움도 있지만 사실 그것도 다 하나님 앞에 열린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반대 사람을 주셨을 때도 감사하게 받을 수 있는 그 과정만 거치면 짝 만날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과정만 거치면 짝을 만날 수 있대요, 여러분. <laughs> 너무 기쁜 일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전도사님 혹시 배우자에 대해서 기도하고 계세요?
아, 배우자 기도요?
네, 어떻게?
어, 그렇게 많이 한 것도 아닌데, 뭐, 어렸을 때는 기도할 때 뭐 이렇게 조건을 달아서 기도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건을 달아서 기도했다가 이게 다 부질없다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서, 네, 요즘에는 그렇게 많이 기도도 안 하지만 그냥 하나님 잘 믿고 신앙 좋은 분, 그분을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빨리 깨달으셨네요. 음, 음. 이제 결혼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니까 어떻게 기도하느냐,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이 문제가 아니라 일단 어떻게든 기도를 시작하는 게 더 중요하답니다.
아. 아, 시작을 하는 거.
어, 네네. 기-, 조건을 가지고 기도하든 나와 잘 맞는 사람을 달라고 기도하든 일단 기도를 시작하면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답을 주신다고 말을 했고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과의 만남을 시작한 후에 드리는 기도가 더 중요하다라고 공통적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너무 빠져서 기도하시면 안 돼. 기도해야 된다니까.
그러니까요. 기도하는 게 중요하네요.
네네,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만남 이후에 드리는 그 기도가 결혼 생활 가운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음.
결혼을 시작하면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를 마-, 부딪히게 되는데 기도한 힘을 바탕으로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된다고 합니다.
아, 기도를 통해서 힘을 얻을 수 있는 거군요.
네네.
우리 대학부 친구들도 잘 드러나야겠어요.
너네도 언젠가 겪게 될 일이야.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어, 이 기도 꼭 해야 된다고.
목사님, 근데 제가 배우자를 위해서 계속 기도했어요.
네네.
근데 제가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배우자가 바로 앞에 있는데도 그 배우자를 못 알아보면은 어떻게?
어? 아, 그렇죠. 그때는 하나님과의 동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형빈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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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이런 건 없지만, <laughs> 이런 건 없지만 기도를 통해서 나를 이제 준비시켜 가면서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 되는 것이죠.
아, 그랬으면 좋겠다. <laughs> 음.
나를 빚어가신 하나님.
나를 알아가는. 목사님, 그러면 지금의 사모님을 만나셨을 때 어, 이 사람이 내가 결혼할 사람이다 라고 딱 생각이 드셨나요?
네. 네. 아, 그런 딱 이런 건 짠 이런 거 없다니까. 짠!
아.
어, 나야! <laughs> 이런 건 없고 그냥 어 만나다 보니까 순조롭게 오늘 이제 성경 표현에 있던 그 순조롭게처럼 순조롭게 이렇게 되는 거.
아, 순조롭게. 아, 그렇구나. 그러면 한번 다른 목사님들은 어떠셨는지 한번 확인해 봐도 될까요?
저를 못 믿는다는 거죠? <laughs>
안녕하세요, 선배 목사님들. 네. 안녕하세요. 혹시 결혼하신 목사님 계신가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이라는 확신이 있으셨나요?
네, 있었습니다. 아, 있었죠. 아, 정말.
아,
아,
정신 없으니까 스튜디오로 모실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목사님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초청해 주셔서 감사해요.
혹시 결혼 전에 배우자 기도하신 목사님 계신가요?
네.
아니요.
혹시 그러면 기도한 대로 다 되셨나요?
어떤 내용으로 배우자 기도를 했는지.
처음에는 이런 사람이면 좋겠다라고 배우자 기도로 써서 기도를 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기도를 계속 하다 보니까 아, 내가 이런 걸 만약에 바라면은 그 사람도 나한테 뭔가를 바라는 게 있겠구나. 그런 다음에 내가 이런 사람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예쁜 사람, 음식 잘하는 사람, 현모양처 스타일을 위해서 기도를 했고 조건이 정말 많았는데요. 어, 나중에는 어떻게 됐냐면 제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예, 예쁜 사람, 키 큰 사람, 요리 잘하는 사람, 서울말 쓰는 사람. 예, 요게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저.
이 사람이 내가 결혼할 사람이다 라고 확신이 드셨었나요?
네, 처음에는 좀 아니었는데 아, 이 여자라면 내 아이도 이렇게 잘 보살피겠구나.
결혼정보회사를 통해서 만났는데 만나기 전까지는 별로 기대가 없다가 만나고 나서부터는 굉장히 아, 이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짠 하고 환하게 반하고 좋아했던 것보단 혼자 좋아하다 말다 <laughs> 좋아하다 말다를 만나서 몇 번 얘기하다 보니까 신뢰가 갔어요.
한번 헤어져서 한 이 년, 한 삼 년 이렇게 헤어졌다가 다시 만난 케이스여서요. 또 누군가를 만나서 제 더러운 성격을 다 알려주고 또 유학을 앞두고 있었는데 그거 포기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만큼 이 사람 잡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소개팅으로 이제 만났는데 어 이게 너무 아름답고 뒤에서 후광이 비쳐서 보자마자 아, 저 사람은 나랑 어울리지 않겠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제가 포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틀 있다가 연락이 와서 자기가 애프터 신청을 먼저 한 케이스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결혼식 하면 제가 확실하게 보조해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내가 누군지만 잊지 마세요. 화이팅!
못생긴 사람도 아주 미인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옆에 있는 자매가 최선입니다. 화이팅!
내가 경험자로서 우리 청년들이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자기가 생각한 방법대로 사람을 만나겠다는 이런 생각을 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스마트한 세대, 여러분 뭐합니까? 앱도 있고요. 결혼정보 회사도 있습니다.
아, 앱도 있어요, 목사님?
네, 앱이 있습니다. 크리스천 데이트. 크리스천 데이트라는 앱이 요즘 아주 뜨, 뜨고 있다고 합니다.
크리스천
이거 말해주는 이유는 딱 한 가지야. 믿는 사람 만나는 거야. 크리스천 데이트, 그레이스 결혼정보회사.
어, 많이 있네요.
<laughs> 피피엘 아닙니다.
<laughs> 처음 알았네요.
피피엘 아닙니다. 꼭 믿는 사람을 만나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저의 참견이었고요.
<laughs> 좋은 참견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네. 대학부의 미래의 만남을 위해
청년부의 조속한 만남을 위해 우리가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아멘.
안녕!
안녕.